선생님들도 어르신들도 즐거우셨던 오늘의 프로그램 캐치볼입니다. 다소곳이 들고 계신 이 공으로 오늘 프로그램을 진행할 건데요. 공을 던지고 받으며 대근육 발달과 함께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 볼 거랍니다. 공을 던지고 받고 할 거기 때문에 손목부터 풀어주고 공을 위로 던졌다가 받아주고 간단히 체조를 끝내고 찍찍이 캐치판을 나눠드렸는데요. 공을 던지고 받기 전에 간단한 게임을 진행할 거예요. 선생님과 어르신 두 분이서 공 하나를 두고 서로 찍찍이판으로 뺏기 놀이를 할 건데요. 페어플레이를 약속하며 하이파이브! 이제 공 주고받기를 시작해 볼 건데요. 어르신이 던지고 선생님이 받고, 선생님이 던지고 어르신이 받고. 잘 하시는 분들에게는 멀리서 공을 던져보라고 권하셨는데요. 너무 잘하셔서 선생님 눈이 휘둥그레해지신 거 보이시나요?
그렇죠. 와, 한 번만 더 못해요. 한 번만 더. 그렇죠. 우와. 어, 기단 뛰기. 기단 뛰기.
이제 골대를 펴서 공을 넣어볼 건데요. 공을 골대에 골인시키면 된답니다.
아이고, 아까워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좋습니다. 넣어주세요. 그렇죠. 어르신, 아까 안 들어간 거 봤어요. 넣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아이고, 아이고, 아까 안 들어간 거 봤어. 자, 다시 한 번만. 자, 다시 한 번만 해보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잘하셨어요. 자, 어르신. 그렇죠. 하나, 둘, 셋. 그렇, 아이고, 아까워. 아이고, 아까워. 넣으셔야 돼. 넣어야, 넣어야 오늘 수업이 끝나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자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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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터프하셔. 터프하셔. 아, 어, 던져보세요. 그렇죠. 그렇죠. 자, 다시 한 번 더. 그렇죠.
공놀이 후 어깨와 손목을 풀어주고 어르신들에게 선생님이 드리는 마음의 선물, 예쁜 손하트, 그리고 왕큰 하트.
하트, 하트 한번 하면서 마무리할게요. 하트. 자, 박수. 박수. 고생하셨습니다. 박수 고생하셨습니다.